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더블유씨, 그 다음 에이아이더블유더블유, 뭘까 이게? 자, 이게 영어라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하나도 어렵지. 야, 누가 이렇게 수업 시작하자마자 떠들어? 어? 야, 나도 같이 떠들자. 뭐가 그렇게 재밌는데, 어? 뭐? 야, 그럼 내 책에 가가멜반 여기서부터라고 적혀있는 건 뭐야? 뭐? 뭐라고? 야, 너희 녹조할 차례야? 자, 녹조 뭐 다들 들어는 봤지? 자, 녹조란 말이죠.
녹조란 강이나 호수에서 광합성으로 생활하는 남조류가 과다하게 성장하여 물의 색깔이 짙은 녹색으로 바뀌어 보이는 현상이야. 녹조가 과다하게 증식될 경우 물속 산소 결핍으로 물고기 폐사를 야기하고 물 색깔이 탁해지고 악취가 발생할 수 있어. 남조류는 광합성을 통해 산소를 만드는 세균으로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수온, 오염물질의 유입으로 질소와 인이 풍부한 환경에서 왕성하게 성장한단다. 다음은 녹조가 잘 발생하는 조건에 대해 알아볼까? 먼저 질소인과 같은 영양염류의 과도한 유입, 강한 햇빛으로 높아진 수온, 그리고 유속이 느린 호수나 하천, 물이 정체된 곳과 같은 복합적인 요인들에 의해 녹조가 발생하게 돼.
자, 지루하지 얘들아? 그럴까봐 내가 준비해봤다. 자, 어때? 우리가 직접 간이 정화기를 만들어서 녹조를 걸러볼 거야. 재밌겠지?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조교쌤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우선 준비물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먼저 네 개의 실린더 중 두 개는 거름종이를 깔고 남은 두 실린더엔 두 개의 스펀지를 끼워줍니다. 거름종이를 깐 실린더에는 입자가 고운 석영모래와 모래, 스펀지를 깐 실린더에는 활성탄과 자갈을 각각 넣어줍니다. 이제 실린더를 합체할 건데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석영모래, 활성탄, 모래, 자갈 순으로 끼워줍니다. 그리고 깔때기와 걸러진 물 받을 통을 끼워주면 완성! 이제 준비된 녹조가 섞인 물을 깔때기에 부어준 뒤 시간이 좀 지난 뒤 결과를 함께 지켜봅시다.
얘들아, 여과된 물 봤지? 어때? 맑아진 물 보니까 신기하지 않아?
물이 까맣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미세한 세균까지 걸러준단다. 마지막으로 성형 모래까지 통과하면 오염물질들이 거의 제거된 맑아진 물을 볼 수 있어. 여기서 다공성 물질이란 구조 내부에 미세한 구멍이 많은 물질이야. 이 구멍들은 분자나 입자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며 이러한 특성으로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서 사용된단다. 활성탄이 다공성 물질로 표면적이 넓어 오염물질을 흡착시킬 수 있어. 활성탄은 미세한 입자나 악취를 흡착하여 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단다. 얘들아, 사실 녹조와 물 정화는 밀접한 연관이 있어. 녹조가 너무 과도하게 번식할 경우 대규모의 해양생물 사멸로 이어질 수 있어 물 정화 측면에서 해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단다. 그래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자, 그럼 녹조 관리와 대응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아볼까? 먼저 K-water에서는 유량을 조절하거나 사전 오염원을 미리 점검하고 관리하여 영양염류가 과도하게 공급되는 것을 방지하고 있어. 또한 물의 정체를 막기 위해 하수 처리 능력을 조절하기도 하고 녹조가 발생 시에는 신속하게 녹조를 제거하기 위해 오염된 물을 취수하여 화학물질을 사용하거나 물리적, 생물학적 처리를 통해 녹조를 분해시켜 다시 정수로 배출시키고 있어. K-water의 예방대책과 신속한 대응 덕분에 우리의 환경이 조금 더 깨끗하게 지켜질 수 있는 거란다.
자, 오늘 이렇게 녹조에 대해 알아보고 K-water가 녹조를 어떻게 관리하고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 질문 있는 사람? 하하! 너희가 이렇게 질문이 없으면 쌤은 너희가 잘 이해했는지 쪽지 시험을 칠 수밖에 없어. 오엑스 퀴즈 몇 개만 풀어볼까? 자, 이렇게 문제까지 풀어봤으니 머릿속에 다들 기억이 잘 남겠지? 정답은 궁금하겠지만 다음 시간에 공개할게. 자, 우리가 이렇게 녹조에 대해 알아가고 관심을 가져줘야 시민의식이 높아지고 환경과 생태계 보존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야. 너희가 꼭 주변 사람들에게 잘 전파해야 한다. 자, 그럼 오늘 수업 끝. 구월에 보자.